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 주풍수입니다. 오늘날에는 많은 분들이 사주명리학에 관심을 갖고 취미 삼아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별히 사주를 모르는 분들도 도화살이 있다, 역마살이 있다고 한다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만큼 사주를 잘 몰라도 오랜 시간 동안 사주팔자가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미를 잘 모르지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 무의식적으로 쓰는 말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있는데 역마살과 도화살입니다. 종교적으로 기독교나 천주교를 믿는 사람들도 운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일진이 나쁘다거나 운이 나쁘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 또한 사주명리학과 연관성이 있는 단어입니다. 그동안 몇 차례에 걸쳐서 도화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 영상을 끝으로 도화살에 대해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도화살은 나쁜 의미로 많이 알려져 있고 바람기가 있거나 주색잡기에 능한 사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도화살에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진짜 도화살과 가짜 도화살이 있는데 약간 의미가 다르니 도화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바람기가 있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오늘날에는 예술적인 재능도 있고 자신만의 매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발산하고 이로 인해서 인기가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대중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살아가는 연예인이나 운동선수들도 도화살이 한 개 정도는 있어야 하며 정치인들 또한 도화살이 있어야 대중에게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면도 많지만 긍정적인 요소들도 많으니까 잘 구분하셔서 오해를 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부정적으로 보는 골랑도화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편야도화 역시 약간은 부정적인 의미가 좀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골랑도화살이 있거나 편야도화살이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살아가는데 이성적인 유혹이나 성적인 부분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주에서 도화살은 좌우묘유를 말을 합니다. 그런데 편야도화는 바로 이 좌우묘유 네 글자가 모두 사주팔자 지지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구조나 구성은 아주 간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띠로 본다면 오직 쥐띠, 말띠, 토끼띠, 닭띠만이 이 편야 도화살을 가질 수 있는 띠입니다. 사주의 이 네 가지를 모두 가져야 해당되므로 다른 띠들은 해당이 안 되는 것입니다. 편야도화는 두루편들야, 복숭아도, 꽃차로 길가에 흔하게 핀 꽃과 같아서 누구나 쉽게 그 꽃을 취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태어난 날의 생일의 일주가 무엇이든지 상관은 없고 이 네 가지가 다 있으면 목화금수가 다 있게 되고 재주가 많고 팔방미인격이 되는 것입니다. 재주가 많고 팔방미인격으로 인기가 많은 것은 좋지만 그만큼 손이 많이 타게 되며 그로 인해서 인생이 한번 잘못 꼬이게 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좌우묘유는 사주의 오행에서 제왕의 자리를 나타나게 되어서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받아야 하고 욕심이 지나치게 되면 이로 인하여 화를 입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긍정적인 면을 보자면 예술적인 감각과 재능이 뛰어나고 사람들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어서 예술문화, 연예, 스포츠계에 종사를 하게 되면 본인의 재능을 발휘하여 크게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이러한 특성을 잘 활용하여 편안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몇 가지 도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주명리는 지나간 과거보다는 앞으로 미래의 닥칠 불확실성에 대해서 예측을 하는 학문입니다. 즉, 내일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에서 알려준다면 우산을 준비해야 하듯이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하는 의미가 큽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미래예측학이라고 하고 인생의 일기예보라고 합니다. 다만 일기예보도 100% 맞는 것은 아니듯이 사주팔자 역시 100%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높은 확률로 적중률을 보이기 때문에 사주에 곤랑도화나 편야도화처럼 나쁜 기운이 있다고 하면 주의하고 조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사주를 보다 보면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는 세상의 이치가 긍정적인 부분보다 부정적인 것이 많고 사람도 역시 팔자를 보면 좋은 팔자보다 나쁜 팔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다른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두 모두 행운이 깃드시길 기원드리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과 행운을 전하는 행운의 신 사주풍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